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썸머나이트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수익 보신 거 축하드리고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사실 오늘 영상은 그냥 멤버십 전용 공지 영상으로 올릴까 하다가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그냥 이렇게 전체 공개 영상으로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부터 미국 주식시장에 서머타임이 적용됩니다. 한국에서 미국 주식을 하고 있는 대다수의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인데요. 간단히 말해서 최근 미국장 시작 시간보다 한 시간 더 일찍 시작하고 한 시간 더 일찍 끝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삼월 십일일인 오늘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꽤 길죠. 이름은 서머타임인데 봄에 시작해서 초겨울에 끝납니다. 어, 그러고 보니 오늘 Super Thanks를 보내주신 멤버십 회원분 아이디도 썸머나이트였는데 이게 또 우연히 이렇게 겹치게 되네요. 네, 그래서 아무튼 오늘부터는 pre-market은 오후 다섯 시부터 밤 열 시 삼십 분까지, 그리고 정규 거래는 밤 열 시 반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그리고 애프터마켓은 오전 다섯 시에서 오전 일곱 시까지 운영이 됩니다. 이에 따라 각종 지표 발표들도 평소보다 한 시간 앞당겨서 발표가 됩니다. 저는 이 서머타임이 적용된 게 굉장히 반갑습니다. 왜냐면 대다수의 멤버십 회원분들이 이 서머타임 적용 구간이 다시 오기를 굉장히 바라셨을 거거든요. 제가 이제 매일마다 장이 열리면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에 장중 시황 분석과 또 그날 제가 뭘 매수했고 뭘 매도했는지, 그리고 오늘 장은 어떻게 마무리될 것 같은지에 대한 지극히 그냥 제 개인적인 예측이 살짝 포함된 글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리고 많은 멤버십 회원분들이 제 글을 또 잘 봐주시고, 근데 이게 서머타임이 적용되기 전까지는 제가 이걸 늦게 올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주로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올리는 경우가 많았죠. 이게 제가 늦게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늦게 올린 게 아니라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도 본장 시작하고 어느 정도의 분위기는 파악을 하고 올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시간이 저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부터는 저 시간보다 한 시간 더 앞당겨집니다. 아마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시황 분석글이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되면 다음날 출근을 해야 하는 직장인들 입장에선 아무래도 부담이 확 줄죠. 밤에 잠자야 할 시간에 한 시간 차이는 꽤 크니까요. 근데 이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웬만해선 밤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멤버십 글을 올리긴 할 거예요. 근데 간혹 시장의 변동성이 종잡을 수 없을 정도로 심하다거나 아니면 특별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어서 좀 더 지켜봐야 제대로 된 시황 분석이 가능하고 또 그에 따른 매수 매도를 진행할 수 있겠다고 판단되는 경우엔 커뮤니티 글을 좀 더 늦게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제 입장에서도 정말 어쩔 수 없이 늦게 올리는 거니까요. 열한 시가 지났는데도 글이 안 올라온다? 그러면 아, 제이비가 지금 머릿속이 되게 복잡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조금 늦더라도 더 정확하고 의미 있는 분석을 올려드리는 게 낫지 괜히 시간에 쫓긴다는 이유로 어설픈 분석을 올려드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이 부분은 미리 양해를 좀 구하겠습니다. 근데 또 반대의 경우도 있어서 어떨 때는 그 당일 본장이 열리는 것과는 상관없이 이미 제가 마음속에서 뭔가 결정을 내려버리는 때도 있어요. 뭔가를 매도하거나 매수하겠다는 시나리오가 미리 완성이 된 상황. 예를 들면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가 되겠죠. SOXL 부분 익절을 마음속으로 어느 정도 확정 지은 상황. 아무튼 이런 경우에는 초저녁부터 게시물을 빠르게 올립니다. 그리고 미리 영상을 통해서 공지를 드리죠.
오늘은 뭐 일곱 시까지 글을 올리겠다. 늦어도 여덟 시까지 올리겠다. 그러니 멤버십 회원분들은 그 시간에 맞춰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공지를 미리 드립니다. 그러니 이 부분도 잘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